그렇게 해서 하시는 게 낫고, 애초에 관리 못할 거 이제 묘를 썼다가 또 다시 파헤쳐갖고 화장시켜서 그 빠고, 뭐 옛날 때는 그 자리에서 빻는데 요즘엔 그게 허락이 안 돼요. 근데 그걸 다시 그렇게 행동을 하신다면 후손들이 또 안 좋아요. 안녕하세요. 천태암 장군보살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.
오늘은 제가 저번에 그 되게 핫했던 영화 파묘를 보고 왔어요.
응.
거기 봤는데 솔직히 무속적인 그런 표현들도 많고 되게 멋있는 장면들도 많아가지고 오늘은 직접 이 무당 선생님과 함께 그 영화 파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해보려고 해요.
봤어요? 응. 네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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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영화에서 나오는 게 이게 몇 자리를 잘못 쓰면은 온 집안이 다 뒤집어질 수도 있다고 하던데 이게
응. 응. 네, 맞아요. 그 묘를 판 때부터 잘 해야 돼요.
음, 음,
비방이나 이런 거를 하는데, 이게 이제 터에도 산신에 수위 사자들이 있거든요.
네네.
그 이제 그 터 안에 이제 간 뚜껑 열기 전에, 땅을 파기 전에는 이제 재도 올려줘야 되고, 그 날짜도 잘 맞춰줘야 되고.
음, 음,
그래서 그거를 부어 이렇게 산합처럼 이렇게 해놓고 배를 덮어서 이렇게 갖다 놓으면 그게 좀 덜 발동을 한 게 있습니다.
네. 음, 음,
그런데 터가 안 좋은데 그 터에 후손들이 자꾸 아프든가, 아니면 정신질환 쪽으로 오든가, 아니면 나면 죽든가, 아니면 또 이제 무슨 희귀병이 생기든가.
음, 네. 음, 알겠습니다.
어.
그러면 이 파묘 영상을 보면은, 영화를 보면은 이 묘바람, 산바람이 나가지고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자손 대대로 많이 뭐 아프거나 뭐 이유 모를 병을 앓고 나서 그런 걸 해결해 나가는 그런 이야기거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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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응,
근데 거기서 보이는 게 이 판 묘를 바로 화장을 시켜버렸더니 그 안에 있던 조상의 혼이 바로 소멸해 버리더라고요.
응, 어, 어, 네, 네,
그래서 바로 그냥 그 집안 사람들한테 아팠던 게 차도가 보인다던가 그런 내용들이 있던데 이게 현실에서도 그러나요?
네, 응, 응, 네. 현실에도 그래요.
음,
그래서 이제 어떤 면은 또 파헤치면 머리카락도 계속 나오는 면도 있고 손톱도 계속 자라는 것도 있어요. 그것도 또 안 좋은 형상이 있거든요.
음,
우리 집은 이제 눈이 안 좋았어. 우리 식구들이 다 대대로. 근데 외갓집 쪽에서 아카시아 나무가 100m가 넘어가는데 그 송장을 이렇게 파갖고 눈을 이렇게 찔러놓은 것도 있었어요.
음. 그 뿌리가요?
예.
어,
그래서 머리 아프고 뇌출혈, 고지혈증에 풍기 오고 막 이랬어요.
음, 음,
외갓집 쪽에서. 그래서 이제 그거를 파갖고 앵겨놓고 나니까 눈이 그렇게 안 나빠지고 머리 아픈 게 좀 덜해요.
음,
어. 그 집집마다 틀린 게 있어요.
신기하네요.
어떤 데는 뱀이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, 음, 음.
아, 그 관 안에요?
그리고 어떤 거는 무슨 벌레, 막 군댕이 막 이런 게 커갖고 그런 것도 있고, 어떤 거는 미라도 되는 것도 있어요.
어, 음, 음,
하나도 안 썼고 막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어요. 근데 거기가 운기가 좀 안 좋은 운기 막 올라오는 거.
음.
그러면 집안이 다 안 좋아.
그런 사람들도 있어요.
아, 좋은 데 못 가는구나. 그렇게 되면은.
그리고 한이 많은 것도 있고.
알겠습니다.
응.
그럼 이 영화 보기 전에 그 화장이랑 매장이랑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아니면 뭐 수목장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잖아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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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이 내가 가기 전에 나는 이렇게 해달라, 아니면 이렇게 조금 뭐 화장을 해달라, 매장을 해달라 결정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그런 걸 말씀 안 하시거나 모르고 가는 객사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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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객사나 뭐 자살이나 갑자기 사고로 죽은 사람들.
음, 네네.
근데 젊어서 가신 분들은 웬만하면 화장을 하시는 게 좋아요.
젊어서 가신 분들이요?
청춘.
오,
자살이나 뭐 이렇게 안 좋게 가신 분들은 웬만하면 화장을 해서 이게 수목장이나 아니면 이렇게 납골당에다가 이렇게 모셔놓는 것도 괜찮아요.
음, 음, 음.
절보다는 훨씬 나을 거예요. 절은 혼신이 맨날 합장하고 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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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<laughs> 그래서 허리가 다리가 아파. 그 명패 거는 사람들 보면. 근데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웬만하면 이제 지가를 쓰고 묘를 만들어서 하는 것도 있는데, 근데 이게 관리가 안 돼.
음, 음,
그러면 그것도 화장이 나요.
음,
후손들이 나중에는 못 찾고, 연봉도 없고 길이 되고 그러다 보면 병이 또 오거든요.
네,
잘못하면.
네, 네네.
벌초도 못 한다 그러고. 그럴 바에는 화장으로, 일본식도 다 거의 화장하잖아요.
그죠.
그런 식으로 해서 묘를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것도 괜찮아요. 집안에 이제 가족묘라고 이렇게 해놓잖아요.
음, 네네.
그런 걸로 해서 만들어 놓는 것도 괜찮고.
요즘 그런 좀 매장을 한다던가 저희 옛날 토속적인 그런 행위들이 다 많이 줄어들고 있잖아요.
그죠?
좀 어떻게 생각하세요, 그런 쪽에서는?
안 됐죠.
음,
자손들이 이제 뭐 당대불밖에 생각 안 하고 또 그러니까 요즘에 문의가 오는 것도 있고 상담하시러 오시는 거 보면 묘 앵긴다고 하는데 본인 당사분도 아픈데 갑자기 앵기면 안 된다 그런 얘기도 해줘요.
음, 음,
그런데 우리가 가야지 우리 때까지는 관리가 되는데 이제 우리 밑에 자식들은 어떻게 관리하기 힘들다 그러면서 많이 없애버리려고 합니다.
음, 네. 음, 아,
근데 이제 이거를 날짜를 잘 보고, 그리고 집안에 누가 한 명 아픈 사람이 있나 그걸 보시고, 그럴 때는 또 묘를 앵기면 안 좋고, 그리고 나를 잘 보셔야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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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렇게 해서 하시는 게 낫고, 애초에 관리 못할 거, 이제 묘를 썼다가 또 다시 파헤쳐갖고 화장시켜서 그 빠고, 뭐 옛날 때는 그 자리에서 빻는데 요즘엔 그게 허락이 안 돼요.
음, 음,
근데 그걸 다시 그렇게 행동을 하신다면 후손들이 또 안 좋아요.
음,
정신질환이나 이런 게 희귀병이나 이런 쪽으로 많이 오고, 이유 없는 뭐 피가 모자라든가 아니면 난시 날 때부터 콩팥이나 아니면 안 좋은 장애를 받아서 들어온 사람들도 있어요.
음, 음, 아,
근데 이게 또 대대로 내려온 사람들도 있어요. 이유 없이 윗대에서 또 아프고, 그러니까 그 후손도 또 아프고.
어, 윗대에서 건드려 놓았던 그거가 이게 후손이 생겼을 때 그렇게 터지는 경우도 있어요?
예. 네, 있어요.
어,
그리고 피부로 안 좋아갖고 막 혹 막 이렇게 올라오는 사람들도 있고, 그 얼두 사람은 똥꼬가 없는 애가 태어날 수도 있는 애도 있고, 그러니까 안 좋은 거를 받아서 웬만하면 나오니까 그거를 이제는 잘 자리를 잡고 해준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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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면 요즘에 선산이 있다고 해도 요즘에 다 밀고 팔고 후손들이 안 지키려는 게 많잖아요.
그죠.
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위해서는 애초에 그러면 화장을 시켜서 잘 안착시키는 것도 두 번 손 안 가게 하니까.
음, 음,
그리고 이렇게 몇 자리 썼다가 다시 화장을 할 때는 두 번 죽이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, 따지면.
어,
그러니까 애초에 화장을 해서 잘 자리를 잡으면 그것도 괜찮습니다. 음,
알겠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어찌 보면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잘 모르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오늘 영상 보시고 또 이유 없는 그런 탈이라던가 아니면 이런 쪽에서 뭐 묘장을 이장을 한다던가 그런 분들이 있으면은 선생님한테 한번 상담 받아가지고 좀 제대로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
음, 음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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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맞아요. <laughs> 네,
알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